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총학생회장 후보 치기공학과 이십이 학번 김원중입니다. 현재 치기공학과 대의원으로서 학과 내 행사, 감사 및 진행 등 다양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치기공학과 학생회 활동을 하며 자치기구 내 주요 심의의견 기구인 대의원직을 수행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학우들과 소통하며 의미 있는 경험을 축적하였고, 행사 기획과 운영 경험을 통해 협업의 중요성과 구성원을 이끄는 리더십을 배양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더욱 폭넓은 의견을 수렴하고 공동체 발전에 기여하는 총학생회장이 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부총학생회장 후보 치기공학과 이십사 학번 정민영입니다. 현재 치기공학과 학회장으로서 학과 행사 기획 및 진행을 총괄하고 있으며 다양한 학과 행사를 성공적으로 주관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꾸준한 리더십을 발휘해왔으며 이러한 경험을 신구대학교 부총학생회장으로서 적극적 활용하겠습니다. 신구대학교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성장해온 만큼 이제 받은 것들에 대한 보답을 하고 싶습니다. 대학의 진정한 발전을 위하여 기여하겠습니다. 앞으로 신속하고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통해 학생 여러분에게 신뢰받는 부총학생회장이 되겠습니다.
공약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학생 복지 증진을 위한 구체적 방안을 약속드립니다. 각 건물의 휴게 공간 및 편의시설을 체계적으로 정비하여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체육관, 도서관, 헬스장 등 여-, 학생 여러분이 자주 이용하는 주요 시설, 환경을 대폭 개선하여 누구나 쾌적하게 쉴 수 있고 집중할 수 있는 공간으로 바꾸겠습니다. 단순한 이용이 아니라 생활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바꾸겠습니다. 또한 학기 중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복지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학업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나아가 학과 간의 자연스러운 교류와 활동도 더욱 활발하게 펼쳐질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대학생활이 더 즐겁고 의미 있게 채워질 수 있도록 먼저 움직이겠습니다.
둘째, 재학생과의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소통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의 목소리가 곧 변화의 시작입니다. 저희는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개편하고 언제 어디서든 의견을 나눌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또한 각종 행사 전후에는 만족도 조사와 건의사항 수렴을 체계화하여 단순히 의견을 듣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소리가 신속히 반영되도록 적극적으로 움직이겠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곧 학교의 방향이 될 수 있도록 항상 가까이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셋째, 동아리 활동의 활성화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대학생활의 활력소입니다. 저희는 각 동아리의 개성 있는 활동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행사 홍보와 콘텐츠 제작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더불어 실질적인 지원 체계를 마련해 동아리들이 안정적으로 활동하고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열심히 활동하는 만큼 인정받고 더 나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희는 한 사람의 소통보다 다수의 소통이, 한 개인의 움직임보다 여러 구성원의 움직임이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낸다고 믿습니다. 모두가 함께하고 성장하며 발전하는 총학생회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총학생회장 후보 김원중.
정민영이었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